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입니다. 용인시를 비롯한 경기 남부 일곱 개 지방자치단체장과 관계자들이 지방정부 플랫폼으로 대변되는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 구축을 위해 모였습니다. 이십사 일 용인시청 컨벤션홀에서 용인, 성남, 수원, 안성, 이천, 평택, 화성시는 미래형 스마트벨트 상생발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날 협약식에는 일곱 개 지자체장과 실무자, 사단법인 한국경제법학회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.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 회장을 맡은 백군기 용인시장은 협약식에 참여한 지자체들의 협조에 감사를 전했습니다.
짧은 기간이지만 모든 시장님들께서 보여주신 적극적인 협력과 오늘 이 자리에 보여주신 확고한 결의를 통해서 스마트벨트 연합체의 성공을 더욱더 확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는 제사 차 수도권 정비계획과 K반도체 전략도시들을 중심으로 반도체 산업 등 미래산업을 지원하고 중앙정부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요청하는 지방정부 협력체계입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반도체 생산을 위한 관련 산업과의 연계로 일자리가 확장될 수 있도록 공동정책을 마련하고 지역기업체 활성화를 위해 공동조례를 제정할 계획입니다.
지금 저희 성남시를 비롯한 일곱 개 시는 그 반도체와 관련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선.
그 우리 이천이라는 도시의 반도체 도시로서의 그 성격을 살려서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
반도체 밸리처럼 이렇게 함께한다면 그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연합체는 경기 남부권역의 대기질 개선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수소 전기에너지를 활용한 수소 전기 트램, 비알티 등의 대중교통 전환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. 아울러 친환경 기반 정책이 각 지자체의 중장기적인 도시계획에 반영되도록 일곱 개 지자체가 함께 마스터플랜을 수립할 예정입니다.
지금은 뭐 산업, 환경 모든 것들이 교통까지 포함해서 시대가 워낙 빠르게 변하고 또 요새는 그 모든 것이 협업을 하는 시대입니다.
어, 각각의 이웃한 지자체들끼리 하나의 산업을 일으키고 모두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을 만들어 가는 게 지금에 있어서의 행정의 모습이 아닌가.
일곱 개 도시를 엮어서 어, 스마트 벨트의 도시들의 연합을 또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일곱 개 지자체장은 미래산업을 강화하고 중앙정부에 요청하는 다원적 협력체계 구축과 반도체를 비롯해 미래산업 발전, 일자리 창출, 친환경 미래도시 조성 등 미래형 스마트벨트의 상생발전을 위한 협약서에 서명하고 협업을 다짐했습니다. 이번 협약을 계기로 서로 다른 환경과 특성을 가진 지자체가 상생발전을 이뤄 성공적인 지방정부 플랫폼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. YBC뉴스 박수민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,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. 사람 중심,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.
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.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. 행복한 도시, 건강한 도시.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.